장만을 어떻게 하셨어요?
팔아요.
오, 아니, 하는데 이렇게
제가 저기
자, 여러, 여러분, 여러분들만 동영상으로
네.
울산 박람회 갔는데
찍습니다. 하나, 둘, 셋. 홍이님은 어디 갔노? 지금 여기, 여, 여기 스님께서 커피를 지금 직접 갈아주고 계시는데, 응.
네, 어, 얼른 오세요, 선생님. 네, 고마움에 감사해. 향기가 너무 좋아요.
네. 스, 스님의, 스님의 모습은 보지 마시고 커피만 갈아주는, 네, 손, 손과 커피만 보시겠습니다.
네. 어, 향이 너무
와, 일부러 이렇게 나와주셨네. 고맙습니다.
그랬어요? 저거 어디서, 어디서 맷돌을 네네, 네.
어, 몇, 맷돌로 하나. 오, 특별 좋은.
이거,
저 우리나라 거 아닌 것 같아, 맷돌.
이거 스님,
예?
맷돌 우리나라 거예요.
그래? 아, 나 그때 박람회 갔는데 중국 사람 못
음,
요거 흥룡사?
봤고 그 사람 못 봤어.
요거.
음, 네네네.
예.
요, 요 밖에.
근데 이렇게 맷돌에 장만 스님 아니세요?
흥룡사. 네.
예, 경례. 아, 햇빛하고 마주 앉아가지고, 마주 서가지고 쉽지 않지만, 자, 보수.
얘는 보수를 좀 한 것 같습니다. 네. 저거는 우리 저 위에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여기 산, 산신각이 너무 아깝다.
쟤가 제일 오래됐네. 산신각이 제일 오래됐어요. 네.
산신각이 참 아깝다.
산신각이 제일 오래됐어요.
네, 저 위에 산신각이 있는데 지금 거기는 올라갈 수 없는 상황입니다. 보수가 필요합니다.
네.
오십삼 선지식 이에스 선지식을 만나는 길에 흥룡사를 만나서 도량에 잠시 참배하러 왔습니다.